공주 지역의 멀쩡한 산을 골재 채취용 석산으로 개발하려는 것에 대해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농경지 오염과 축사 피해 등이 우려되기 때문인데요. 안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주시 의당면에 자리 잡은 해발 육백팔십 미터의 천태산 주변에 사는 주민들이 연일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한 민간업체가 반대를 무릅쓰고 골재를 채취할 수 있는 석산 개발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사업이 강행되면 분진과 소음으로 농경지 오염과 축사 피해는 불을 보듯 뻔하고 화물차 통행이 늘면서 교통사고가 급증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상류 오염으로 인해서 어, 지하수를 먹고 사는 어, 주민이 건강이 우려되고요. 축산 농가들의 발파음이라든가 진동으로 인해서 어, 뭐 생, 저기도 될 것이고 모든 생태계가 파괴될 것입니다.
또 주변의 수질오염도 악화시킬 뿐만 아니라 천태산 기슭에 자리 잡은 사찰들도 발파 진동으로 안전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업체 측은 개발을 찬성하는 주민들도 있다며 피해를 최소화하는 대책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무조건 음, 반대에 반대신지 아니면 정말로 어, 주민의 피해가 많은 것인지 어, 한번 다시 한번 어, 자리를 해서 더 좀 토론 좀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관할 공주시는 앞으로 진행될 환경영향평가를 철저히 분석해 이에 따른 행정조치를 내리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천태산 석산개발 사업의 백지화를 요구하고 있어 공주시와 민간업체, 주민들과의 갈등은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철입니다.